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미니 오늘 먹을 메뉴는 엽떡 로제랑 주먹밥, 튀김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순이에요.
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쿨피스로.
아, 진짜 기대돼.
너무 맛있겠다. 어떡해.
중국 당면이랑 베이컨만 추가시켰는데 완전 뭉탱이로 주셨어. 이거 봐.
진짜 미쳤다.
맛있다. 근데 그냥 엽떡 맛인데?
응, 엄청 맛있대. 진짜 우유인가 뭐 생크림 나온 딱 진짜 그 맛만.
딱 생크림 나온 맛.
이게 훨씬 맛있어. 진짜? 응.
만두 너무 질기지?
양배추다. 먹을래?
아니, 언니 좋아하잖아. 이거. 고마워. 아, 조심 조심.
나도 해볼래.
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